오늘도 복된 어버이 주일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 주일입니다. 일평생 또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부모님으로서 살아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시간을 부모님으로 아버지 어머니로서 살아가야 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주님의 긍휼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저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돌아온 탕자에 관한 이제 말씀입니다. 어느 사람에게 아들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아마 아버지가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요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재산을 나에게 좀 나눠 주십시오라고 아주 건방지게 아버지에게 요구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직 세상에서 돌아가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에게 재산을 요구했다는 것은 예수님 당시의 율법이나 예수님 당시의 문화적인 모습으로 보면 굉장히 아주 불효한 일이었습니다. 어찌되었든 그 아버지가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해 보니까요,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결국은 그 모든 재산을 다 허비하게 되고, 그리고 살고 있던 그 나라의 흉년까지 겹쳐져서 궁핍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기억하면 아버지가 돌아온 아들을 그저 조건 없이 받아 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보다는 이 돌아온 탕자가 회개하고 뉘우쳤기 때문에 아버지가 받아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 보고자 하는 것은 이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큰 사랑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아버지의 그 큰 사랑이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사랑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큰 사랑을 품고 있었다는 것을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 둘째 아들이 돈도 다 잃어버리고 가난해지고 흉년까지 겹쳤을 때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돼지를 치는 일을 하다가 스스로 깨닫게 되죠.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해 보면요. 우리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멘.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앞에 보면 이제 둘째 아들이 스스로 돌이켜서 내 아버지께 돌아가야 되겠다. 내가 지금 이렇게 굶어 죽을 바에는 내 아버지 집에 가서 종으로라도 살아야겠다. 내 아버지 집의 종들은 풍족한 가운데 살지 않는가. 차라리 내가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서 살면 그래도 내가 먹고 살 수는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아버지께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 돌아오는 아버지를, 아, 돌아오는 아들을 아버지가 보게 되지요. 그 돌아오는 아들을 아버지가 보면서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저희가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또 읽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낭비하고 다 쓰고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고 비참한 모습으로 돌아간 둘째 아들을 아버지가 멀리서부터 알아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그 아들을 멀리서부터 알아보고 달려나와서 뛰어나와서 그 아들을 안고 입을 맞추며 그의 목을 끌어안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버지에게 용서를 구하죠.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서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아버지께 고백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그게 무슨 말이냐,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하면서 돌아온 그 아들을 좋은 옷을 입히고 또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좋은 것으로 그 아들을 치장한 다음에 살진 송아지를 잡아다가 잔치를 크게 벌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아버지에게 돌아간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으로 인해서 용서와 평안을 얻고 함께 그 잔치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너무나 좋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잔치를 막 하고 있을 때 아버지의 말을 잘 듣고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고 열심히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간 사이에도 아버지의 말을 잘 듣고 열심히 일한 첫째 아들이 일을 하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첫째 아들이 집에 돌아올 때쯤에 우리 집에서 잔치 소리가 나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나고 음악 소리가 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은 종을 불러서 물어보죠. 종을 불러서 물어봤더니 그 종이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버님께서 동생을 위해서 열심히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종이 첫째 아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첫째 아들의 반응이 어떤가요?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첫째 아들이 아버지께 뭐라고 얘기하죠? 아버지가 같이 들어가서 우리 너의 동생을 축하하는 잔치를 같이 벌이자 라고 이야기했더니 첫째 아들이 성을 내면서 아버지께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대듭니다. 뭐라고 대드냐면, 아버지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내 동생이 이 집을 나간 사이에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할 뿐만 아니라 내가 일하면서 생색도 내지 않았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내 친구들과 내 벗들과 함께 즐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한마디 말도 한마디 요청도 한 적이 없이 묵묵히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집안을 위해서 장남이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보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를 섬기고 집안을 섬긴 나를 오히려 잔치나 그런 어떤 칭찬도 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재산을 말아먹은 둘째 아들이 돌아오니까 오히려 그를 위해서 잔치를 벌이십니까? 이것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 아버지에게 반박을 하고 집으로 들어가지 아니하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첫째 아들을 보고서 이 아버지가 뭐라고 말씀을 하죠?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버지가 이 말로, 이 대답으로 첫째 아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둘째 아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뉘우치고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 그를 조건 없이 받아주는 것이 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 말씀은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용서를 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기만 하면 조건을 내세우지 않고 우리를 그저 떠밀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용서를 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다시 와서 우리를 받아달라고 울부짖었기 때문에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거기까지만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의 사랑, 둘째 아들이 회개하고 자신을 돌이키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를 받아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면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임을 알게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 둘째 아들이 돌이키고 회개하고 아버지 앞에 죄를 고백했습니다. 분명히 고백했죠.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을 받아들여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이 둘째 아들이 인생 속에서 가장 최고로 추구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이 아들이 인생 속에서 가장 최고로 최선을 다해 추구했던 것은 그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사는 것, 내가 있는 것 가지고 편하게 사는 것, 그것이 이 아들이 최고로 여겼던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다 욕망이 있죠. 욕망이 있는데 그 기본적인 욕망대로 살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는 못하잖아요. 하고 싶은 것은 이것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나요? 이성과 논리와 상황과 모든 합리적인 생각을 함으로 우리가 욕망은 이렇지만 그 욕망을 우리가 늘 실현하면서 살지는 않잖아요. 절제하면서 살잖아요. 그런데 이 아들이 추구했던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욕망적인 것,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추구하는 그런 쾌락주의를 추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망했잖아요. 그리고 회개하고 아버지에게 돌아왔잖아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이 둘째 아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온 둘째 아들에게 베풀어 주었던 사랑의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 아들을 위해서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손가락 가락지를 끼우고 그 아들을 위해서 살진 소를 잡고 그 아들이 그렇게 좋아하던 잔치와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축하하고 풍족하게 먹고 노래 부르고 하는 방법으로, 잔치를 하는 과정의 방법으로 이 아들을 위로해 주고 있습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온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배고파서입니다. 굶어 죽기 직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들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굶어 죽겠구나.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데도 그것도 모자라니까 이 아들이 생각하죠. 내 아버지의 집에 있는 종들 또한 배부를 먹고 살아가는데 내가 이럴 바에는 차라리 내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의 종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아들이 집으로 돌아온 가장 근본적인 이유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다시 받아들여졌을 때 이 아들은 어땠나요? 아버지가 그 아들을 보고서 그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그 아들이 가장 원했던 것, 그것을 다시 주고 있잖아요. 먹을 것을 주고 좋은 옷을 입히고 보석을 주고 잔치를 벌이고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이 아들을 위로해 주고 있잖아요. 이 아들은 회개하고 아버지께 돌아왔지만 그 아들이 추구했던 가장 기본적인 욕망들, 그것은 바뀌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 둘째 아들의 모습을 보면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보다 더 위대하다고 하는 것은 이 아버지는 아들이 원하는 욕망과 욕구가 어떤 것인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그것을 하지 말라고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네가 원하는 것이 이것이었지. 네가 바라는 것이 이런 것이었지. 얼마든지 해. 그런데 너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안에서 그것을 네가 마음껏 누려라 하고 아버지가 그렇게 베풀어 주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둘째 아들의 마음은 먹고 살기 위해서 아버지께 회개하고 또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그것을 몰랐을까요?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 아들이 변했을까요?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입술로는 아버지 내가 회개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가 바라는 마음의 욕망은 아직도 물질과 먹을 것과 어떤 세상의 어떤 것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집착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대로 그 있는 그대로를 이 아버지가 받아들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변했구나. 네가 이제는 너의 욕망을 내려놓았구나. 아버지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들이 회개한다라고 하면서 돌아왔지만 그의 본 모습은 아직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의 본 모습이 변하지 않았다 했을지라도 그 아버지는 그것을 알면서도 그 아들을 받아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이 아버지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더 큰 사랑을 보여주는 첫 번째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아버지가 첫째 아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첫째 아들을 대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내가 이만큼 일했는데 아버지께서는 나보다도 오히려 더 둘째 아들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그렇게 대듭니다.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첫째 아들이 대답하는 이야기를 듣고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삼십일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삼십일 절에 보면요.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첫째 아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다르죠. 둘째 아들의 욕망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많은 물질을 누리고 세상의 많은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둘째 아들에게 잔치를 베풀어주고 이제는 집을 떠나지 말고 내 안에서 내 곁에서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째 아들에게는 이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다 내 것이로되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첫째 아들이 생각하고 불안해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동생이 돌아왔기 때문이 아니라 돌아온 동생 때문에 자기가 가져야 될 모든 재산이 또다시 동생에게 가게 될까봐 걱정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동생이 없을 때는 이제 모든 것이 다 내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동생이 돌아오니까 혹여라도 아버지가 다시 재산을 내 동생에게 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동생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 아버지가 미워졌습니다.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해도 그 동생을 내쫓아야 되는데 그 동생을 받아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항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 항의를 듣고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뭐라고 얘기했죠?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의 것이 다 너의 것이 아니냐라고 한마디를 해줍니다. 이 한마디가 첫째 아들의 불안을 싹 없앴던 것입니다. 네가 걱정하는 것처럼 내 동생이 돌아왔다고 해서 이 모든 재산을 다시 내 동생에게 주지는 않을 것이다. 네가 열심히 일했고 내 동생이 없는 사이에 가정을 이끌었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재산은 너의 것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첫째 아들을 대할 때 어떤 모습으로 대했나요? 첫째 아들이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아버지에게 대들자 아버지 또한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그 첫째 아들을 설득시키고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잔치에 함께 참여하도록 권면을 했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비록 돌아왔지만 그의 본질적인 모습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물질을 추구하고 더 좋은 것을 갖기를 원하는 그의 본성과 욕망은 아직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첫째 아들은 어떤가요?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그 생각을 아버지 앞에서 내려놓지 못하고 같이 잔치에 참여하자라고 했을 때 계속해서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분노하며 아버지에게 대듭니다.
첫째 아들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잔치에 참여하라고 권면을 받았지만 그 마음을 가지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마음을 가지고 잔치에 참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은 둘째 아들이 백팔십 도 변했기 때문에, 첫째 아들이 백팔십 도 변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원하는 만큼의 귀한 아들로서 믿음과 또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버지가 원하는 모습으로 백팔십 도 다 바뀌었기 때문에 그 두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벌인 것이 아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이 두 아들의 본 모습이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신 것입니다. 회개하고 내가 아버지께 죄를 고백함으로 인해서 이 아들을 받아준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거보다 더 큰 사랑으로 이 두 아들을 품어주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살아라. 그렇게 살지 못해도 너희가 나에게 돌아오면 그래도 내가 너희를 받아줄 것이다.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이며 아버지께서 오늘 이 두 아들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가 어떻게 나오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열심히 살고 우리가 바르게 살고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일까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죄를 고백했을지라도 매주마다 똑같은 삶을 살면서 똑같이 반복하면서 똑같이 넘어지면서 때로는 고의적으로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모르고 넘어지기도 하는 우리의 반복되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우리의 본 모습은 욕망의 모습 그대로 있을지라도 우리의 모습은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왔을지라도 그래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아들이니 내 자식이니 언제든지 오면 하나님께서 있는 모습 그대로 너희를 받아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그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완전히 그의 모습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를 받아준 것이 아니라 그의 본 모습이 아직도 남아있을지라도 그래도 돌아왔으니, 그래도 내 자녀이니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 이 아버지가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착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해하지 말라는 것이죠. 내가 회개했으니까, 우리가 죄를 고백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실 수밖에 없다. 그런데 그 다음에도 우리가 똑같은 죄와 똑같은 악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우리의 본 모습은 욕망적인 모습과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모습은 쉽게 변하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받아주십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을 믿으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둘째 아들과 첫째 아들 모두 다 아버지의 기대에 미치지는 못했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를 아버지가 받아주심으로 귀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왔을 때도 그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먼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한 가지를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십니다. 또 한 가지는 너희들도 그런 아버지가 되라는 것입니다. 너희들도 그런 어머니가 되라는 것입니다. 아들은 성장하여 아버지가 됩니다. 아버지가 되었을 때 어떤 아버지가 되기를 원했겠습니까? 이 아버지가 둘째 아들과 첫째 아들에게 원했던 것은 너희도 아버지가 되었을 때 나와 같은 아버지가 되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자녀들이 본 모습 그대로 올지라도 속썩이고 너희를 떠나갔다가 회개한다라고 하면서 와서 보니까 그 모습 그대로 있을지라도 받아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너희 두 아들에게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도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으니 그 아버지처럼 그 어머니처럼 성장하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아버지가, 이런 어머니가 어디에 계신가요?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잖아요. 조건 없이 우리를 받아주셨잖아요. 이유 없이 우리를 받아주셨잖아요. 그 아버지와 어머니를 기억하시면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살아가야 될 모든 성도들은 우리들도 그런 어머니, 우리들도 그런 아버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다짐하면서 우리들도 그런 아버지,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